메인 다이아몬드들부터 좀 빼볼게요. 그리고 이게 대략 5부 정도 됩니다. 사이즈. 대략 5.16 정도. 목걸이도 빼볼게요. 고객님께서 체인은 사용한다고 하셔서 체인은 그대로 살려둘 거예요. 네, 이렇게 뺐습니다. 4.25 정도 됩니다. 목걸이는.
고객님 다이아몬드 활용해서 새로 리세팅해드린 제품인데 제일 위에 있는 다이아몬드가 5부, 그 다음 3부, 그 다음 1부 이렇게 중량이 각각 작아지면서 연결이 되는 스타일이에요. 펜던트에는 연고리를 달아서 서로 찰랑찰랑거리면서 이렇게 좀 사랑스러운 느낌으로 연출을 해드렸고요. 이 디자인은 저희 하이볼이라는 제품인데 프롬과 베즐의 만남으로 저희가 또 개발한 세팅이기도 합니다.